미쳤다. 제이에스에이의 레이더를 그물로 미국이 숨겨놓은 핵까지 차단해 플라즈마 레이더 개발 성공은 한국 전력 증폭기는 송신 신호를 증폭시켜 원활한 신호 처리 및 표적 탐지 추적을 가능케 하는 장비다. 최근은 레이더가 진공관형 증폭기 티더블유디엘이 방식에서 반도체형 전력 증폭기 에스피에이 방식으로 변경되는 추세에 따라 전력 증폭기 집적 회로는 반도체 전력 증폭기 국산화 필수 기술로 떠올랐다. 이에 국내 연구진이 레이더 및 탐색기용 핵심 부품을 개발해 국산화에 성공해 국방기술 자립을 통해 솟구 수출 규제에도 적극 대응이 가능할 전망이다. 국가과학기술연구회 내내 스텐 이엠씨 융합연구단은 제이에스에이의 레이더 핵심 부품인지라 갈륨간 반도체 전력 증폭기 집적 회로 엠엠아이 이식 기술을 개발했다고 밝혔다. 연구진은 지난해 송수신기용 스위치 집적 회로 기술을 개발한 데 이어 올해 X대역 및 Q대역 레이더 송수신 비용 전력 증폭기 집적 회로 기술 개발까지 성공했다. 본 기술 개발로 군수용 반도체 수출 규제에 대비한 AESA 레이더 및 탐색기 국산화와 군용 첨단 위성통신 레이더 및 탐색기 성능을 크게 높여 우리나라 방위 산업 발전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인다. 현재 판 연구진의 X대역 전력 증폭기는 이십오 와트 W급 출력과 대역폭 이 기가헤르츠 사십 퍼센트의 최대 효율 그리고 구대역 전력 증폭기는 이십 와트 W급 출력과 대역폭 이 기가헤르츠 삼십 퍼센트의 최대 효율을 낼 수 있다. 고출력 전력 증폭기 소자로 적합한지라 갈륨을 이용해 기존 갈륨 비소계 소재 대비 열 배 이상 높은 출력과 우수한 신호 변환 효율을 확보했다. 적은 부품으로도 신호를 많이 증폭시킬 수 있어 레이더 경량화는 물론 더욱 정확한 목표물 탐지가 가능하다. 성능은 미국과 유럽 상용 제품과 대등한 수준이면서도 크기는 더 작아 상용화에 유리하다. 연구진이 개발한 X대역 전력 증폭기 칩 부피는 삼 후 엑스 삼 점 육 엑스의 영 점 오 밀리미터로 유럽 제품의 육십 퍼센트에 불과하다. 구제역 전력 증폭기 칩은 삼 점 일 엑스 삼 점 육의 영 점 이 밀리미터로 미국 제품보다 부피를 약 이십삼 퍼센트 줄였다. 연구진은 다년간 질화, 칼륨 등 다양한 화합물 반도체 소자를 설계 제작해온 연구 노하우로 이번 성과를 낼 수 있었다고 밝혔다. 특히 국내 최초로 자체적으로 집적 회로 설계부터 제작까지 해내며 해외 파운드리 및 수입품에 의존해오니 군수 분야 질화, 갈륨 집적 회로 부품을 국산화하는 키트를 만들어 더욱 뜻깊다. 이티알아이의 임종원 책임연구원 디엠씨 융합연구단장은 국내 최초로 연구진이 연구기관 자체의 설계 및 공정기술 등 연구를 통해 고출력 전력 증폭기와 스위치 집적 회로 기술을 확보했다. 본 기술이 우리나라 국방기술 확증과 소대응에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말했다. 향후 디엠씨 융합연구단은 관련 분야 산업체의 기술을 이전하면서 상용화 지원에 나서는 동시에 군수부품 요구 성능을 만족하는 신뢰성 시험을 계획 중이다. 또한 이천이십이 년까지 본 기술을 바탕으로 세계 주파수 씨엑스 구대역별로 스위치 전력 증폭기, 저잡음 증폭기, 엠엠아이씨 등을 하나의 칩으로 집적시키는 송수신 단일 칩 집적 회로 후속 연구도 진행한다. 이 차세대 스텔스 디지털 레이더 등 국방미래 유망기술 삼십삼 국방기술품질원과 한국과학기술기획평가원 케이아이에스티피 십육일 오후 두 시 삼성동 코엑스에서 미래 국방 유망기술 삼십 선이라는 주제로 발표회를 개최했다. 작년 시월부터 올 이월까지 진행된 미래 국방 유망기술 선정 작업에는 백육십 개 기관, 총 천칠백여 명의 전문가들이 참여했다. 이날 선보인 기술들은 녹색에너지 기술, 신개념 센서 기술, 생존성 향상 기술, 성능 극대화 기술, 차세대 네트워크 기술 등 다섯 개의 분야로 구분된다. 녹색 에너지 기술로는 음향 탐지 환경 분석 기술, 고출력 하이브리드 전기 추진 기술, 무기체계 내장형 소프트웨어 표준 플랫폼, 삼 차원 가상현실 기술, 함정용 초전도 추진 전동기 기술, 연료 괴질기형 공기 무료 추진 기술, 초소형 및 고출력 연료전지 기술 등이 있다. 신개념 센서 기술 등에는 고정밀 지형 및 표적 탐지 기술, 지능형 영상 탐지 및 추적 기술, 고해상도 적외선 검출 기술, 디지털 레이더 기술, 스텔스 탐지 기술, 무인기를 탐색 및 처리 기술 등이 선정됐다. 생존성 향상 기술에는 해양 무인 체계 제어 및 자율화 기술, 소형 초고속탄 능동 방호 기술, 통합 마이크로 생체 센서 기술, 경량화 하이브리드 장갑 기술, 작용형 컴퓨터 기술, 생촉매용 예방지 기술, 장거리 수중 음향 통신 기술, 차세대 스텔스 기술 등이 있다. 성능 극대화 기술로는 항공 우주용 신소재 기술, 수준 고속 로켓 추진 기술, 고에너지 광섬유 레이저 기술, 유도 무기용 초정밀 항법 기술, 플라즈마 및 레이저 정밀 점화 기술 등이 소개됐다. 차세대 네트워크 기술 중에는 무선인지 지하의 기술 결함 허용 네트워크 보안 기술, 최적의 무선 자원관리 기술, 이동 네트워크 네트워크 기술 등이 선정됐다. 국방부 방위사업청 군 및 방산업계 관계자 등 사백여 명이 참석하는 이날 발표에서 이준승 케이아이에스비 원장은 미래 사회를 향한 과학기술의 역할이란 주제로 미래 과학기술이 나아갈 방향에 대해 연설했다. 정재훈 기품원 원장은 민간뿐만 아니라 국방 분야에서도 첨단 기술의 융복합화가 급진전하고 국방 연구개발 투자의 불확실성이 커지는 시점에서 이번 미래 국방 유망기술 발표회가 국방 분야 기술 개발의 발전 방향을 제시하고 미래 전쟁 패러다임을 바꿀 수 있는 초석이 되기를 바란다고 밝혔다. 참플라스마 기술의 역작 이들 러시아의 에스유 의식 칠 피해 케이에프케이. 천구백오십칠 년 소련이 최초의 인공위성 스푸트니크를 발사한다. 우주로 날아가던 스푸트니크는 지구에 있는 발사기지의 레이더에 도무지 잡히지 않는 사태가 벌어진다. 훗날 고도의 자연 플라스마 플라즈마가 레이더의 단파를 흡수한다는 것을 알아냈고 이 기술을 활용한 스텔스 기술이 개발되기에 이른다. 그리고 러시아는 미국의 에프 이십이를 잡기 위해 새로운 스텔스 전투기를 개발하고야 마는데 프로젝트 아인 십일로 탄생한 전투기는 역대급이었다. 에스 육십칠에 대한 이야기를 펼치기 이전 미소 전투기 대립 배경에 대해 이야기를 먼저 꺼내야 할 듯합니다. 미소 냉전 시대에는 어느 나라의 무기가 더욱 뛰어나냐에 따라 만일 발생할 전쟁에서 우위를 선점할 수 있었기 때문에 양국은 무기 개발, 특히 미사일과 전투기 개발에 끊임없는 노력을 진행하게 됩니다. 그러다 소련이 미국의 전투기들에 대한 카피 기술력이 상승하며 미국의 절대 우위를 장담할 수 없게 되었지요. 미국은 자신들이 보유한 모든 항공기술을 쏟아 부어 소련 전투기보다 앞선 무적의 전투기를 만들어냈어야 했습니다. 당시 최강 전투기로 평가되는 에프 십오를 완전히 뛰어넘는 신개념의 차세대 전투기가 필요했지만 결론은 그런 전투기를 만들기가 어렵다는 중론을 내놓지요. 미공군은 차세대 전투기에서 공중우세의 superiority 개념을 넘어 공중지배 air dominance 개념을 요구했습니다. 이런 요구를 들어 마지막까지 경쟁이 남은 회사는 록히드 마틴과 노스롭이었습니다. 록히드 마틴은 와이에프 이십이라는 시제기를 만들었고 노스롭은 와이에프 이십삼라는 시제기를 만들었지요. 결국 록히드 마틴의 와이에프 이십이가 최종 선정되면서 에프 이십이라는 이름을 얻었고 맹금류를 뜻하는 랩터가 뒤에 붙게 됩니다. 이렇게 개발된 랩터는 하늘의 제왕이라는 별명을 받으며 현재까지 최강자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있게 되지요. 천구백칠십 년대의 구상에 천구백팔십 년대 기술을 가지고 천구백구십 년에 첫 시제기가 탄생한 것이 바로 에프 이십이 랩터 스텔스 전투기라는 말입니다. 미국의 오 세대 전투기 개발 계획을 알게 된 소련이 이에 대응하기 위해 프로젝트를 준비하던 중 소련이 붕괴되며 어려운 경제 위기를 겪자 모든 계획은 정치되었습니다. 하지만 소련의 뒤를 잇는 국가인 러시아의 경제가 살아나면서 이천이 년 미국의 전투기에 대항하기 위한 새로운 스텔스 전투기 개발에 착수하게 됩니다. 여기에 에스유 사십칠라는 기술 실증기를 만들어냈고 러시아의 스텔스 전투기 개발에 강한 의지를 드러내며 그에프에이 프로젝트를 진행하기에 이릅니다. 러시아 공군의 이십구나 에스유 이십칠을 교체하여 미국의 전투기와 대적하겠다는 계획이었죠. 여기에 관심을 보인 국가는 파키스탄과 중국 등 국경 분쟁으로 골머리가 아픈 인도였습니다. 하지만 비용과 기술적 문제 그리고 엔진 개발이 늦어지면서 오 세대 전투기 개발 사업 에프티에프의 이익을 취소하고 이천이십사 년까지 자체 오 세대 전투기 개발에 착수합니다. 슈 오십이라는 설계 명칭의 전투기는 이천구 년에 첫 비행을 예정했으나 실제 비행은 이천십 년 이월이 되어서야 진행되었습니다. 이천십일 년 엠에이케이 헬스케어 슈모스크바 에어쇼에서 처음 외부에 공개되었죠. 그렇게 세상에 공개된 티 오십 즉 정식 제식명 에스유씨 칠은 러시아 국방부가 제작사인 수호이사와 칠십육 대를 계약하며 이천십구 년 양산에 착수합니다. 공개된 제원사항을 살펴보면 전폭 십사 점 이와 전장 이십오 미터 최대 속도 마하 일 이상의 최대 적재 중량 약 이십구 톤이죠. 무장사항으로는 공대공 공대지 공대함 미사일과 삼십 밀리미터 기관포를 장착할 수 있습니다. 러시아 푸틴 대통령은 이천십팔 년까지 칠십육 대의 옌 육십칠 전투기를 실전 배치할 계획이라고 밝히면서 기대감이 더욱 커진 상황.